과연 그린 쪽으로 바로 가는 공략이 될지 어떻게 될지요. 네. 공략을 했는데 이게 약간 조금 오른쪽으로 날리네요.
오른쪽에 페널티 구역 쪽인데요. 자, 저 러프 쪽에 걸려 있을지 내려갔을지 모르겠어요.
그래도 들어가지 않은 게 참 다행이고 뒤에 좀 돌이 있기 때문에 백스윙 연습을 하는 걸 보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려서 쳐야 되는데 이럴 때는 좀 위로 많이 뜰 수가 있고요.
<laughs> 네.
너무 강했어요. 네.
네.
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세게 튀어나갔습니다, 공이.
좀 많이 갔죠. 거의 비슷한 거리에서 이태희와 이원준. 이원준의 파퍼트 놓칩니다. 왼쪽.
참, 홀 입구 자체가 굉장히 좁잖아요. 그리고 또 선수들에게 현혹이 될 수 있게끔 한번 들어와봐, 투혼 시켜봐 라고 <laughs> 설계가가 좀 의도적으로 공격을 하게끔 만들어 놨는데 상과 벌이 확실한 홀이 바로 이 16번 홀입니다.
네. 그렇죠.